다 같이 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보고 말씀 듣겠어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아멘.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다 따라해보세요. 능력. 아니. 능력. 오히려 오름이다 한번 해보자. 능력. 그렇지. 저렇게 잘하는구나. 능력이 무슨 말일까? 능력이 무슨 소리야? 능력이 무슨 말일까요? 능력. 능력이라는 말이 있어. 능력이 무슨 뜻일까? 능력. 어? 어? 힘세다고? 아우, 맞아. 힘세다고. 맞지? 그런 거야. 어떤 것인가를 해낼 수 있는, 해결할 수 있는 힘. 어떤 거를 해결할 수 있는 힘. 이렇게 됐어요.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 힘. 이게 바로 능력이에요. 또 어떻게 무엇이냐면 무엇인가를 책임질 수 있는 힘. 는 힘. 그게 바로 능력이에요. 또 어떤 것인가를 내가 할 때 내가 할 수 있어. 이렇게 감당할 수 있는 힘. 자, 따라해보세요. 해결할 수 있는 힘.
해결할 수 있는
그렇지. 책임질 수 있는 힘. 책임질 수 있는 힘. 책임질 수 있는 힘.
책임질 수
옳지, 옳지, 옳지. 감당할 수 있는 힘.
감당할 수 있는
그게 바로 능력이라는 뜻이야. 능력이라는 뜻인데 이걸 누가 갖고 있다고? 이걸 누가 가지고 있다고? 하나님이 갖고 계시대. 그러면은 하나님의 능력. 자, 다 같이 해봅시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어머, 우리 예은이만 했네. 예은이 스티커 한 장 주겠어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맞아. 하나님의 능력이래. 그러면 하나님이 해결할 수 있는 힘을 가졌다는 뜻이야. 그치? 또 하나님의 능력 이렇게 말하면 하나님이 다 책임질 수 있는 힘이 있다는 뜻이네. 그치? 또 하나님의 능력이란 것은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는 힘을 가졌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도대체 뭘 해결하고 뭘 책임지고 하나님이 뭘 감당할 수 있느냐? 이거야. 하나님이 도대체 뭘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진 힘, 그게 있다고 말하는 거지. 하나님의 힘은 다른 게 아니라 어떤 것이냐? 하나님은 창조하신 거예요. 창조는 어디에다가 창조를 하셨느냐? 아무것도 안 보이는 흑암 중에, 깜깜한 중에, 그리고 있잖아, 막 깜깜해가지고 깜깜하면 앞이 어딘지 뒤가 어딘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치, 모르지. 그렇게 모르니까 막 혼돈스럽고 혼란하지. 그 혼돈과 깜깜함이 있어. 그러니까 아무것도 의미가 없어. 흑암과 혼돈과 공허라고 하는 거야. 그게 바로 여기 위에다가 하나님이 이 위에 이것과 상관없이 창조하셨어. 무엇을 창조하셨냐? 하나님 뭘 창조했어요? 맨 처음에 뭘 창조하셨냐면 빛을 만드셨어. 뭘 만드셨다고? 빛. 빛이 들어오니까 어둠은 어떻게 됐을까? 그렇지. 어둠은 어디로 갔어? 없어졌네. 어둠이 거기 같이 있었을까? 아니야. 그치? 빛이 들어오니까 어두움은 있으나 마나 아무리 어두움이 깜깜하게 있었어도 상관없어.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야. 하나님은 아무리 혼란스러워도 아무리 텅 비어서 의미 없어도 상관없어. 하나님의 힘은 어떤 힘이냐? 이거 흑암 깜깜한 거, 혼란스러운 거, 텅 비어서 의미 없는 거, 이런 것들을 다 감당할 수 있는 힘. 이게 하나님의 힘이야. 이 힘이 바로 창조라고 하는 말이야. 다 같이 해보세요. 창조!
창조.
하나님이 흑암과 혼돈과 공허, 어두움을, 혼란스러움을 다 책임지고 감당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감당하신 힘이 뭐냐? 창조예요. 창조. 하나님의 능력.
능력.
다시 해봅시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그 능력이 뭐냐면 창조예요. 바로 흑암을 책임지고 혼돈과 공허 그것을 다 감당하고 해결한 능력. 이게 바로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힘이에요. 또 하나님의 힘은 어떤 거냐? 하나님의 능력은 또 어떤 거냐면 사망에서, 사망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사망이 무슨 뜻이야?
죽었다고요?
죽었다고. 우와, 우리 예찬이 똑똑해. 죽었어요. 예찬이 스티커 한 장 줄게요. 죽었어. 죽었어. 죽었는데 그러면 뭐 죽었으니까 어떻게 된 걸까 이제? 또 있어 없어?
끝나라?
또 볼게.
없어요.
없어. 끝이야. 죽으면 끝났다는 뜻이야. 그치? 끝이라는데, 그런데 이 하나님은 어떻게 하냐?
죽으라도 살아나지 못하는데.
이 끝난 데서 하나님은 이 죽음에서 이 죽음을 생명으로 바꿀 수 있어. 이거 누가 할 수 있어요? 죽었는데 생명으로 살릴 수 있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 아무도. 그런데 하나님은 사망도 죽음도 끝도 다 감당하고 책임지고 해결할 수 있는 힘이 하나님께 있단 말이야. 그걸 보고 하나님의 능력 이렇게 말하는 거야. 오히려 오름이도 해봅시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맞아. 사망에서 생명으로, 사망 끝났는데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야. 생명. 그러면은 생명이 있으면은 다시 시작할 수 있어. 겨울이 와도 잎사귀가 다 떨어진 나무도 겨울에 죽은 거 아니야? 잎사귀가 하나도 없네. 그런데 봄이 되면 그 나무가 생명이 있으면 봄이 됐을 때 다시 푸릇푸릇 푸릇푸릇 이렇게 싹이 나죠? 그리고 잎사귀가 무성해지고 열매도 맺고 꽃도 맺고 다 하죠? 생명이 있기 때문이야. 하나님은 어떤 힘을 갖고 계시느냐? 죽은 것 같은데, 다 끝난 것 같은데, 근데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생명, 이거 주시는 힘이 하나님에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이 생명을 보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해요. 창조를 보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또 하나님의 능력은 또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능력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끝났는데 새로운 시작을 여시는, 아무도 시작. 요셉이, 우리 요셉 많이 들었었죠? 요셉이 있잖아. 노예로 팔려갔어. 그래가지고 노예를 살고 있었는데 그래도 막 주인이 막 칭찬해주고 이래가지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노예가 됐어. 그래도 노예잖아. 그치? 주인이 인정해주지만 주인의 인정으로는 그냥 인정받는 노예일 뿐이야. 칭찬받는 노예. 그런데 그렇게 칭찬받다가 억울한 일을 당해가지고 감옥에 갇혔어. 언제 나올지 아무도 몰라. 아이, 감옥에서 나갔던 사람도 요셉을 잊어버렸어. 그러니까 그냥 이제 갇혀서 요셉은 감옥에서 죽게 생겨버렸어. 그 요셉이 갇혀있던 감옥은 깜깜하고 깊은 저 밑에 있는 그런 곳이야. 이제 요셉은 거기서 죽을 일만 남았어. 이제 정말 다시 새로운 걸 뭘 할 수가 없어. 이제 요셉은 거기서 끝이야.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했냐면 새로운 시작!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야. 그래서 하나님은 요셉을 노예가 되었었는데 노예에서 바로 어떻게 했냐면 총리가 되게 하셨어. 애굽을 다스리는 애굽의 총리가 되게 했어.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는 나라의 총리. 하나님이 새로운 시작을 하게 하신 것은 나라를 다스리고 세계를 다스리는 힘! 이거를 주셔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하셨어. 노예로 팔려갔을 때도 주인이 칭찬했다면서요. 맞아. 그런데 주인이 칭찬하는 노예는 나라를 살릴 수 있을까? 아니야. 누가 거짓말하면 꼼짝없이 감옥에 갇힐 수밖에 없어. 노예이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힘, 하나님의 힘은 노예에서 뭘로 바뀌었냐면 노예에서 바로 세계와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자가 총리가 되게 하셨단 말이야. 그게 바로 하나님의 힘이에요. 또 우리 그 찬양도 했었지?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그지? 예수님께서 아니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그렇게 앞을 못 보는 바디매오, 앞을 못 봐, 앞을 본 적이 없어. 그 바디매오도 앞을 못 보는 소경이었는데 하나님이 새로운 시작을 하게 하셨어. 깡통을 새로 구걸하는 깡통을 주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냐? 눈을 보게 하셨어. 눈을 다시 열어주셔서 다시 보게 하는 시작. 그래서 다 보고 보고 따르며 순종하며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새로운 시작을 하게 했어요. 앞을 못 보는 바디매오는 어떤 삶을 살았냐? 나 좀 도와주세요. 나 앞이 안 보여서 나 먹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나 빵 사 먹을 돈 좀 주세요. 나 좀 주세요. 나 좀 옮겨다 주세요. 나 좀 집에 데려가 주세요. 나 좀 사람 많은 곳에 데려가 주세요. 내 깡통을 여기다 놔주세요. 이렇게 구걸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 하나님의 힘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힘은 그 사람에게 다시 보게 해서 자기가 움직일 수 있고, 이거 하나만 주세요. 이렇게 구걸하던 입이 뭘로 바뀌었냐? 감사하는 입술로 바뀌었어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셨어. 이걸 보고 새로운 시작이라고 하는 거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힘은 바로 어디 있느냐? 어두움을 다 감당하고 책임지고 해결할 수 있는 빛! 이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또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 있느냐 하면 사망인데 죽었는데 근데 다시 생명을 갖게 해서 무궁무진하게 얼마든지 새로운 것을 볼 수 있어. 이파리도 나고 꽃도 맺고, 그지? 열매도 거둘 수 있게 하는 그런 생명을 갖게 하는 거, 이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또 하나님의 능력은 새로운 시작을 하게 하시는 거. 완전히 신분을 바꿔줬어. 노예에서 나라를 다스리는 자로 바꿔주시는 거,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야. 누가 그렇게 할 수 있어? 하나님밖에 못하셔. 좋은 주인도, 나를 칭찬하던 주인도 나라를 다스리는 자가 되게 할 수는 없었잖아. 그치? 그런데 하나님은 그냥 칭찬하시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하게 하셔서 노예에서 다스리는, 나라를 다스리고 세계를 살리는 자가 되게 하는 이런 시작을 하게 하셨어요. 또 바디매오가 구걸하던 입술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자가 되게 하셨어. 또 하나 마지막으로 누가 있느냐 하면 베드로라는 아저씨가 있어. 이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였어. 그런데 예수님 전하지 마! 막 이렇게 했는데, 내가 예수님 말고 예수님, 내가 아는 예수님을 어떻게 안 전합니까? 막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감옥에 갇혔어. 이리 와! 잡아다가 감옥에 가다 놨어. 예수님을 말한다는 이유로 감옥에 가두고 이제 너는 사형이야. 이 베드로 말고 또 야고보라는 이 예수님의 제자가 있었어. 베드로와 함께 있었던 제자였는데 그 야고보는 이미 처형을 당했어. 왕한테 처형을 당해서 목이 잘려서 죽었어. 이제 내일이면 이 밤이 지나고 나면 이 베드로도 목이 땡강 잘라져서 죽게 돼버렸어. 사형 선고가 내려졌어. 이 사람은 사형 선고가 내려진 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네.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의 능력일까? 어우, 묶었던 거 다 풀어지고 이 베드로 밖으로 데리고 나왔어. 감옥에 간수가 지켰어도 소용없었어. 막아서고 꽉 묶어놓은 이런 묶었던 이거 여기 꽉 여기 꽉 다리에도 꽉 묶었던 거 다 풀어졌어. 사슬도 다 풀어지고 갇혀있던 감옥문도 촥 열었어. 누가 열었어? 베드로가 이렇게 해서 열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그렇게 했어. 감옥문도 묶었던 것도 쇠사슬도 다 끊어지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했냐? 간수가 지키고 있은 간수가 창으로 찌르면 어떻게 해요? 간수가 깜짝 놀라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 그런데 하나님이 이 베드로를 지키던 묶어있던 게 아무 소용없고 지키던 자가 아무 소용없게 하나님 밖으로 꺼내내셨어. 다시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그곳으로 베드로를 이렇게 데리고 갔어. 하나님께서 사형 선고 내일 이 밤이 지나고 새벽이 되면 죽어야 되는데, 그런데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의 능력은 뭐냐면 새로운 시작이야. 여전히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 증인으로 여전히 살아갈 수 있게 하셨어. 감옥문을 여시고 간수를 상관없이 하시고 묶였던 사슬을 다 풀어지게 하시는 거, 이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 이 능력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다 그랬죠? 하신 일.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도 하시는 일이 있다 그랬죠? 그리고 하나님이 앞으로 하실 일이 있다 그랬어요. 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실 일, 예전에 하셨던 일, 그거 뭘로 하셨을까? 공장에서 기계를 돌려서 하셨을까? 아니야. 뭘로 하셨느냐? 하나님이 하신 일, 지금도 하시는 일, 앞으로 하실 일, 이건 하나님이 뭘 통해서 하시느냐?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하시는 거야. 하나님의 이 능력은 어디에 담겨 있느냐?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에 담겨 있을까? 어디에 담겨서 지금도 그 일을 하고 앞으로도 그 일을 해나가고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에 담겨 있을까? 하나님의 능력은 바로 어디에 담겨 있냐면 예수님 안에 담겨 있어요. 예수님, 즉 복음, 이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야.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야. 복음, 하나님의 능력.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복음의 시작이라. 복음, 예수님을 말하는 거야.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에 있다고요? 어디에 있다고? 예수님에게 있다고. 누구한테 있다고? 예수님한테. 그래, 하나님의 능력이, 이 어마어마한 능력이 예수님께 있는데 이 예수님이 지금 어디 있어요? 이 예수님이 지금 어디 있어? 몰라요? 이 예수님이 지금 어디 있어요? 어? 미나, 예수님이 어디 있어? 그렇지. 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데 깜깜하든지 말든지 다 책임질 수 있고 해결할 수 있고 감당하는 그 능력이 예수님 안에 있대. 근데 그 능력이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있는 거잖아. 내 안에 계시네. 우와! 이 능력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있어. 하나님의 능력이신 예수님이 끝났지만 생명을 주실 수 있는 이 하나님의 능력이 오름이 안에 계셔. 그죠? 이 능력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이걸 보고 복음이라고 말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능력이야. 또 구원은 능력은 무엇이냐? 능력은 바로 구원을 주시는 능력. 바로 구원. 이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누가 나를 구원할 수 있을까? 누가 나를 하나님의 자녀 시켜줄 수 있을까? 누가? 누가 해줄 수 있어요? 왕이? 왕이면 해줄 수 있을까? 멋있는 박사님이면 나를 구원하고 내 죄를 없던 걸로 해주고 하나님 자녀 시켜주고 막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대통령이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아니야. 누가 할 수 있어요?
맞아. 예수님만. 예수님이 그렇게 하실 수 있어. 구원하는 능력은 누구에게 있느냐? 예수님에게. 구원하는 능력, 그래서 그걸 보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구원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고 또 하나의 능력이 있어. 그게 바로 뭐냐면 이렇게 구원받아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고 또 하나는 싸우는 무기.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내가 싸울 수 있는 무기예요. 어느 만큼이냐? 어떤 진도, 고린도전서라는 성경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어떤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떤 것도 다 무너뜨릴 수 있대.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하나님의 이 모든 능력이 예수님 안에 있잖아. 그치? 그런데 이 예수님이 지금 어디 있다고? 지금 어디 있다고? 내 마음속에. 맞아. 그러면 능력이신 예수님 내 안에 있으니까 나도 능력을 가진 자가 되는 거야. 그런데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이제 싸우기만 하면 되는 거야. 능력이신 예수님의 그 이름으로 사망을 향해서 말하는 거야. 죽음의 권세야 떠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묶음들은 풀어져라. 이렇게 기도하는 거야. 그게 싸우는 거야. 또 어떻게 하느냐? 한 푼만 도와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거야. 하나님만 진정한 구원입니다. 예수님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바로 싸우는 무기가 되는 거예요. 이 싸우는 무기는 열심히 하면 내가 이따가 줄게. 그게 아니에요. 찬양을 잘하고 대답을 잘하면 여러분에게 내가 스티커를 하나씩 주죠. 그죠? 칭찬 스티커를 한 장씩 줘요. 그런데 이 무기는 내가 주는 게 아니에요. 너 찬양을 잘한다고 해서 대답을 잘한다고 해서 주어지는 게 아니야. 이미 여러분 안에 있어요. 이미 여러분의 가슴 속에 이 무기가 어떤 것이든지 다 무너뜨릴 수 있는 무기가 여러분 마음속에 탁 하나씩 다 있어. 이 무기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이제 싸우면 되는 거야. 누구하고 싸운다고? 머리끄댕이 잡고 너 일로 와! 이렇게 하면서 싸우는 게 아니라 야! 이렇게 하면서 주먹으로 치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 하나님의 능력이신 예수님 그 이름을 가지고 그 이름을 가지고 싸우는 거야. 명하면 이 예수님 이름으로 명령하면 이 어둠이 떠나가고 다 책임져 주시고 감당하게 하는 사망도 끝나고 이제 묶음들도 풀어지고 살리는 자로 세워지는 이런 축복을 여러분이 누릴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 안에 들어와 있는 그 무기, 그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멋지게 승리하는 그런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사람 아멘. 아멘. 자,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